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칠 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아들 이, 어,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드온이 어, 유명해지고 또 기드온이 새로운 이름 하나를 얻게 되는 여룹바알이라, 바알과 싸우는 자라라는 이름을 얻게 되어지는 그 과정의 기록을 우리가 오늘 본문으로 읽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어, 이어서 잘 이해하려면 바로 전에 어, 이 사사기 육 장 앞부분에 있는 어, 그 본문을 좀 먼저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 장 앞부분에는 어, 또 하나의 이름이 소개되어지는데 하나님의 이름이 소개되어집니다. 기드온과 연관하여서 우리가 많이 알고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으로 알고 있는 평화의 하나님, 여호와 샬롬, 그 하나님의 이름을 어, 이 기드온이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사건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두 개가 다 공통적으로 하나님 여룹바알이라는 이름과 또 여호와 샬롬이라는 이름이 예배와 연관이 있습니다. 아, 기드온이 아직도 하나님을 잘 아, 받아들이지 못하고 두려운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이제 제사를 드리라, 번제를 드리라. 그때 어, 이때 어, 여호와의 천사를 어, 이 사사기 시대 때 하나님의 말씀도 희귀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희귀하는 시기에 여호와의 사자를 보았으니 기드온이 어떻게 느꼈겠습니까? 나는 이제 죽었구나 라고 고백합니다. 근데 내가 하나님의 사자를 대면하고도 죽지 않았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기드온에게 어떤 기적을 행하시냐면 기드온이 쌓은 그 제단에 불이 하늘에서 임합니다. 그리고 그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죠. 첫 번째 제사가 성공해요. 그 첫 번째 제사의 성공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이름이죠. 하나님 내가 어떠한 자라는 것, 여호와 샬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오늘도 이 예배의 자리에 사모해서 나오시고 비록 영상으로 일지라도 이 시간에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의 소망이 있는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겁니다. 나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자리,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리가 우리의 소망이면서도 동시에 우리의 두려움입니다. 여러분, 예배에 성공하는 것이 오늘 이 기드온이 고백한 것처럼 하늘에서 불이 내가 준비한 제단에 임할 때 그 제물이 사라지, 살라지거든요, 불에. 그리고 하나님이 아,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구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하나님의 임재가 이 자리에 함께 하시기를 갈망하면서도 막상 정말 하나님의 임재가 이 자리에 임하는 것을 보게 되면, 경험하게 되면, 깨닫게 되면 우리는 마땅히 두려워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그 하나님을 향한 그 경외함과 그 두려움과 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는 그 기쁨이 동시에 경험되어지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사모할 때 정말 하나님을 오늘 이 자리에서 만나고 이 하나님의 임재하심 가운데, 제가 예배를 준비할 때마다 사실은 그 예배를 준비하면서 기도를 많이 하고 또 예배의 순서 가운데 가장 긴 시간을 제가 맡았잖아요. 말씀을 전하는 시간을. 그래서 그 시간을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내가 실수하지 아니하고 나의 마음과 또 하나님 내게 주신 그 영감들을 잘 전하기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요. 근데 그때도 오늘 우리가 오늘 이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경험되어지는 예배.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면서도 사실은 두려운 겁니다. 여러분, 내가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고, 내가 아직도 숨겨놓은 죄가 있고, 내가 아직도 순종하지 못하는 연약함이 있을 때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그럴 때 어떻겠습니까? 어쩌면 그냥 하나님 좀 멀리 있고 싶은, 그냥 은혜를 받아도 멀리서 큰 공간에서 저기 구석에 앉아서 그냥 내가 하나님을 멀리서 바라보고 싶은 마음이 더 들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험해서 온전한 예배에 성공한다는 것은 기쁨이기도 하고 사실은 두려운 일이기도 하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용사로 세우기 위하여 첫 번째 기드온에게 주신 은혜는 뭐냐면 온전한 예배의 경험입니다. 그 두려움의 예배의 경험. 그래서 기드온이 기드온 됩니다. 그 기드온이 이제 첫 번째 예배에 성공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두 번째 주신 명령을 순종하는데, 이제 그 두 번째 순종이 어떤 것이냐면 네 아버지 집에 있는 아세라상과 바알상을 다 허물고 찍어서 그것으로 아버지의 둘째 수소로 두 번째 제사를 드리라는 겁니다. 칠 년 된 두 번째 수소를 가지고 아세라상을 찍어서 그것을 땔감으로 삼고 그 아버지의 집에 있는, 너희 집에 있는 그 바알상을 쓰러뜨리고 그리고 내가 명하는 그 예배를 드리라, 그 제사를 드리라. 그런데 성경에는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기드온이 낮에는 감히 두려워서 순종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였더라. 그래서 자기가 거느리는 열 명의 사람을 데리고 그 아버지 집에 있는 아세라상을 찍고 그 땔감으로 삼아서 들고 수소를, 두 번째 수소를 끌고 하나님이 지정하신 장소에 가서 예배를 드렸는데, 그러면 왜 성경은 기드온이 순종을 했는데 두 번째 예배를 제사를 드리는 일에도 순종을 했는데 왜 낮에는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였다라고 기록을 했을까요? 이유는 하나님이 두렵, 두려운 것보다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웠기 때문이라고 기록하기 때문에 그 첫 번째 이유는 사람이 두려웠기 때문에 밤에 그, 행, 그 일을 행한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이 본문을 이렇게 기록하게, 기록하신 하나님의 또 하나의 목적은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그 일을 낮에 하기 원하셨어요.
대낮에 사람들 보는 앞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일을 낮에 하기를 원하셨는데 기드온이 두려웠던 거죠. 사람들 다 보는 데서는 감히 내가 이 사람들이 다 지금 예배하고 있고 다 또 섬기고 있는 이 우상들, 그 아세라와 바알의 상을 찍는 것이, 그 쓰러뜨리는 것이, 낮에 하는 것이 두려웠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 밤에라도 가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바알상을 쓰러뜨리고 아세라상을 찍어서 제사를 드렸으니 순종이지요. 그러나 오십 퍼센트의 순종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기드온이 강한 용사가 되게 하기 위하여 그 일을 낮에 사람들 보는 앞에서 하나님이 이 우상들이 가짜고 하나님이 어, 진짜 하나님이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공포하고 싶으신 거였잖아요. 하나님은 우상을 미워하십니다. 싫어하십니다. 왜일까요? 왜 우리는 이렇게 우상을 만드는 걸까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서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조장하고 싶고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길 원하고, 여러분 아무 조건 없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순종하려는 마음으로 살아보십시오. 우상이 생기나? 안 생깁니다. 그냥 하나님 명령한 대로 다 순종하려고 할 수만 있다면 왜 우상이 생기겠어요? 우상은 하나님처럼 여기는 하나님 아닌 것들이거든요. 우리의 마음에 우리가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고 하나님의 모양을 따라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닮아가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열망인데, 우리가 범죄하고 타락해서 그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자로 살기 때문에 하나님 없이는 행복하지 않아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이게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이에요. 그거 없이는 불안하고 그거 없이는 두렵고 살 수 없고, 그것이 우리의 지금 현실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만들어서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게 우상이에요. 하나님이라고 여기고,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이 우상을 얼마나 미워하겠습니까? 우상이 많이 있습니다. 선교지에 가면 정말 회개망측한 신들이 많고, 나무를 신이라고 하고 저 돌을 신이라고 하고, 지금도 등산로에 가면 왜 이렇게 쌓아놓은 돌들이 많아요. 그 사람들이 뭘 그렇게 기도하겠어요? 희미하게 알고 있는 신적인 존재에 대해서 자기 소원을 비는 거죠. 잘 살게 해달라고, 건강하게 해달라고.
내가 원하는 물질들 좀 달라고, 평안하게 해달라고, 다른 데다 비는 겁니다. 그런 마음을 우리는 다 불안해요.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어요. 내가 신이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다 내가 주관할 수 있습니까? 오늘 일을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러니 불안하고 또 그 갈망을, 내 비어있는 그 삶의 공간들을, 뻥 뚫린 내 마음들을 무언가로 채워야겠는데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그게 다 우상이에요. 그 우상을 멸하라고 명하라, 명을 받았는데 기드온은 어, 낮에 하지 못했습니다. 어, 저는 오늘 이 기드온이 하나님의 사사로 세워지는 가운데 우리에게 소개되어진 두 가지 이름, 여호와 샬롬 그리고 여룹바알. 이 기드온이 원래 낮에 행했어야 하는데 그 낮에 이 하나님과 바알의 대결이 사람들 보는 앞에서 다 드러나서 하나님이 진짜 신인 것을 기드온이 드러내기를 원하셨는데 몰래 그 밤에 모두 잠든 사이에 기드온이 그 일을 행하고 나서 시침 뚝 떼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알게 된 거예요. 사람들이 알게 돼서 누구를 찾아갔겠어요? 오늘 보면, 본문을 보면 다 수소문해서 누가 이 일을 행했는가 찾은 거예요. 근데 다 보면은 범인이 그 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요시야의 아들 기드온이 이 일을 행했다. 그리고 기드온에게, 기드온의 아버지에게 와서 이제 찾는데 당신 아들이 이 일을 행했으니 다 꺼내놓으라. 그를 죽여야 하리라. 그가 우리가 신같이 모시는 이 아세라와 바알을 쓰러뜨리고 땔감으로 삼았고 그 제사를 드렸다는 걸 이제 알게 되는데 범인이 여기 있다고. 여러분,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우상을 쓰러뜨리고 그 우상으로 땔감을 삼았다고 그 일을 행한 자를 죽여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때 그 기드온의 아버지는 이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지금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지금 바알 편을 들어서 바알을 위하여 다투냐라고 그 말을 하면서 그가 만약에 진짜 신일진데 그가 쓰러졌다면 이제 그가 자기를 쓰러뜨리고 이 신상을 파괴한 자를 스스로 심판하리라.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아무 일도 안 일어났으니까 바알의 정체가 드러난 것이죠.
어찌됐든 그 사람들이 그 기드온을 밤에 행했던 그 기드온을 낮에 찾아왔는데 그 사람들도 알게 된 겁니다. 이 바알 신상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이 여룹바알이라는 그 단어에 또 기드온의 이름의 뜻이 바알과 다투는 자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기드온이 바알과 다툰 것이 아니라 바알이 그와 다툴지니라 라고 이렇게 지어진 이름이에요. 바알이 정말 살아있다면, 그가 정말 신이라면 기드온과 다툴지니라. 그래서 여룹바알이에요. 이 기드온이 바알과 이제 막 싸우려고 자기가 용맹스럽게 바알의 신상을 무너뜨리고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과의 그런 능력 대결을 마치 골리앗을 쓰러뜨리기 위해서 달려갔던 다윗처럼 싸운 것이 아니라 그가 살아있는 신이라면, 그가 정말 너희가 그렇게 숭배하는 신이라면 이 기드온을 어떻게 해보라. 아무것도 못했죠. 그리고 이제 이 기드온이 바알이 다투어서 바울이 손도 대지 못하는 그러한 존재가 되었다는 의미로 여룹바알이에요. 사실 기드온은 그 바알을 향하여 대낮에 사람들, 하나님과의 그런 능력 대결로 엘리야와 같이 조롱하면서 바알의 제사장 사백오십 명과 함께 너희가 섬기는 그 바알의 신이 지금 소풍을 갔나 보다, 낮잠을 자고 있나 보다, 더 크게 한번 부르짖어 보라, 이렇게 담대하게 대결을 했던 사람이 아니라 밤에 그 두려움으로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서 행하였던 자지만 하나님께서 그 기드온을 만들어가고 계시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기드온이 두 가지 이름을 소개하는 그 부르심의 장면에서 정말 성도가 성도다운 삶을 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사명을 발견하는 그 길은 어디에서 시작이 되어지는가? 여호와 샬롬에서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 정말 예배에, 예배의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예배가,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우상숭배가 될 수 있다는 거 아십니까? 제가 가끔 선교지에 가보면 거기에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게 내가 알고 있는 교회의 모습이 아니에요. 그들의 문화와 그들이 어 그냥 우상을 숭배하던 그런 것들과 다 혼합되어져서 이게 정말 교회의 모습 같지도 않은데 그걸 교회라고 쳐야 될까? 그걸 정말 성도라고 우리가 같이 여겨져야 될까? 거기서 해야 할 선교적인 사명이 너무나 많아요. 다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한 성경에서 말하는 그런 예배의 모습과 너무나 달라진 예배의 모습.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가 오늘 예배하는 이 자리에 이 예배도, 우리의 신앙의 모습도 내 마음대로 내가 방식대로, 여러분 그래서요, 예배를 드릴 때도 저는 이제 요즘 설교를 하도 우리 교회도 이제 인터넷 예배를, 온라인 예배를 시작하지만 성도님들이 어, 내가 예배를 선택하고 내가 원하는 방식의 예배를 내 기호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가. 여러분, 저는 말씀을 지금 전하는 자로 예배자의 자리에, 이 자리에 섰지만 제가 두렵습니다. 제가 실수가 많은 사람이라. 근데 더 두려운 게 뭔지 아십니까? 예배를 내가 관람하거나 내가 예배를 드리는 자들을 지금 판단하거나 내가 예배자로 서지 못하고 예배 자리에 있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가요? 여러분 꼭 두려워하시기 바랍니다. 예배 자리에 서서도 아, 저 목사님이 지금 설교를 오늘 이렇게 하지 말아야 하는데 이렇게 하고 있네. 여러분 그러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아, 저 찬양팀의 찬양 리더가 왜 오늘 옷이 저렇게 입고 왔나. 여러분 예배를 드리면서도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하고 나의 기준과 나의 익숙함과 나의 시선으로 예배를 드리고 그것을 기뻐하고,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러 와서도 목사님에게, 찬양 리더에게, 임사자들에게 날 좀 만족시켜 보라고, 내가 진짜 예배인 것처럼 좀 느끼게 해보라고, 나를 좀 은혜 받게 해봐, 내 눈에 눈물 좀 흘리게 하라고, 이런 예배자 되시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온전한 예배자로 설 때 사실은 설교자가 좀 설교 못해도 괜찮아요. 제가 알고 있는 한 교회 목사님은 어, 건강이 안 좋으셔서 풍이 오셔서 말이 어눌해요. 근데 그분이 굉장히 훌륭한 목사님이시고 목회를 하다가 그렇게 병이 오셨기 때문에 설교를 하시는데 아주 주의를 기울여야지 그 설교가 들려요. 발음이 정확하지 않으셔서. 저는 지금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준비한 원고 안 보고도 제가 막 이렇게 술술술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 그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여러분 사랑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근데 그 성도님들이 정말 은혜를 받아요. 그 목사님이 그 뜨문뜨문 한마디 하시는 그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어떻게 준비하셨는지를 알기 때문에 귀가 그냥 모든 마음과 귀를 다 향해서 그 목사님에게 그 목사님이 준비하신 그 말씀, 여러분 진리일수록 단순합니다. 저도 말씀 준비하면서 제가 자꾸 뭐 이렇게 양념을 별로 안 치고 싶어요. 예화를 써도 그냥 성경에 있는 예화를 자꾸 쓰니까 비슷한 얘기를 또 들으실지도 모르겠지만 이 성경은 성경이 성경을 증명하는 하나님의 특별 계시거든요. 사실은 우리가 어떤 성경을 풀 때 성경이 성경을 풀어야지 맞아요. 그래서 제가 똑같은 예화를 성경에서 자꾸 이야기해도 여러분 지루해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기드온이 정말 예배가 무엇이고 예배가 정말 소중한 것이 어떠한 의미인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배에 온전히 성공한 사람은 이제 그 바알과의 싸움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예배자가 되면 내 인생의 모든 문제가 사실은 문제가 아니에요. 넉넉히 이겨요. 근데 예배에서 실패하면 그 실패한 마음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또 다른 우상을 만들 가능성이 너무나 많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이렇게 우상이 많아요. 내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을 내 방식대로, 내 방식대로 예배하고 싶은 그 갈망 때문에 이 세상에 우상이 이렇게 많은 거예요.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도 내 방식대로 하고 싶고, 여러분 가장 온전한 예배는 순종이잖아요. 오늘도 이 기드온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기가 두려웠어요. 왜요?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운 거예요. 이게 낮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결국 그 범인 찾으러 와요. 그리고 여룹바알이라고, 그 바알이 너와 그와 다투어 다툴지니라, 그 이름을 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사명을 주셨냐면 여룹바알의 사명을 주신 거예요. 이 세상의 우상들과 싸워서 이기는 자. 여러분, 우상과 싸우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을 보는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원하는 하나님 내 방식대로 또 다른 우상 하나 또 내 인생 가운데 또 하나 만들지 말고, 기드온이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삼백 용사로 위대한 승리로 이스라엘을 구원시키고 나서 마지막에 기드온의 끝이 아름답지 않아요. 그 흔적이 이 시작에서부터 보여요.
온전한 예배에 실패하면 마지막에 기드온이 정말 왕 같은 자가 되고요. 그 기드온이 우상을 만들어요. 그래서 그 후손들이 음란하게 그것을 섬겨요. 예배에 실패하는 거예요. 사사가 되어서도 우리가 정말 온전히 예배에 성공하는 자가 되지 않으면 내 입맛에 맞는 하나님 찾게 됩니다. 그리고 그게 우상이에요. 날 좀 만족시켜 보세요. 이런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 나오지 마시고, 제가 좀 부족하게 설교해도 은혜 받으시고 아멘 하세요. 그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저는 부족합니다. 제가, 제가 부족한 걸 제가 알아요. 제가 말씀 전하는 자가 될 수 되게 참 부족한 자라서 저의 나름으로는 제가 최선을 하려고 지금도 기도하고 말씀 준비하는 시간을 가장 많이, 제 하루 시간에 가장 많이 그것에 드립니다. 제가 맡은 게 이거니. 근데 저의 기도 제목은 뭐냐 하면, 우리 성도님들이, 적어도 우리 교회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또 온라인 교회로 오시는 그런 성도님들이 정말 하나님을 알게 되고 정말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는 거죠. 하나님을 내 입맛에 맞게 고르지 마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사람의 시선에 구애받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두 번째 수소를 드리는 기드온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온전하게 기드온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그를 강한 용사로 세우시고 계십니다. 그 온전한 순종이 온전한 예배가 가능하게 하고, 온전한 예배가 우리의 삶에 진정한 승리를 허락할 것입니다. 오늘 기드온의 부르심 가운데 우상과 싸우는 사람 더 온전하게 여룹바알 되시기를 축복하며 우리 함께 말씀 붙잡으시고 기도하실 때 여호와 샬롬을 허락하소서, 그때 내가 여룹바알이 되겠나이다. 이 고백으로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할 제목들 나누겠습니다. 우리 홍경